아카데미 여우조연 수상 직후 윤여정 배우가 들은 이 질문. 지난 25일 오스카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한국 최초로 여우조연상을 받은 배우 윤여정. 그런데 윤여정 배우가 리포터로부터 받은 질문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당시 상황과 인터뷰 질문을 담은 게시물이 SNS에 올라왔는데요. 우리나라는 물론 각국에서도 정말 황당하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질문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가설 하나, 원래 서구권에서 셀럽에게 많이 하는 질문이다. 이번 아카데미에서 윤여정 배우 외에 냄새가 어땠냐는 질문을 받은 경우가 또 있는지 확인해봤지만 없었습니다.
통상적으로 브래드 피트의 냄새가 어떠냐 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지만 셀럽들한테 흔히 질문할 수 있다. 그거는 격에 맞지 않습니다. 동서양 문제가 아니고요. 대단히 무례한 질문이 있고 그러니까 상황이 맞지 않는 질문이죠.
가설 둘, 리포터는 브래드 피트의 냄새가 어떤지 궁금했다. 워낙 글로벌 스타인 만큼 그의 냄새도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가능성이 아니면 단순히 아무 생각 없는 사람일 수도 있고, 뭐 연기 세계에 대한 질문도 아니고 아카데미 수상자한테 수상 직후한 인터뷰로서는 상당히 부적절하다.
가설 셋, 인종차별적 뉘앙스가 담긴 질문이다. 화이트 오스카라고 불릴 만큼 인종차별적인 행보를 비판받아온 아카데미 시상식.
아카데미상이 주요 부문 수상자들이 거의 다 백인이었고 후보도 백인 위주로 올라오고 아시아인에 대한 서구인들의 어떤 차별적인 시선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황당한 질문을 통해서 내막은 의도는 알 수 없지만 불쾌함을 대중이 많이 느끼게 된 거죠.
윤여정 배우는 이런 황당한 질문에도 재치있게 답해 국내외 팬들의 환호를 받았지만 많은 이들은 여전히 이 질문에 대한 당혹스러움과 찜찜함을 떨쳐내지 못했다고 합니다. 논란이 커지자 이 리포터가 소속된 매체는 인터뷰 영상에서 해당 질문 부분만 삭제하기도 했습니다. 스브스뉴스는 해당 리포터에게 컨택을 시도해보았으나 아쉽게도 답변은 받을 수 없었습니다. 리포터님, 이 영상을 본다면 꼭 sbusunews@gmail.com으로 언제든 답변 부탁드립니다.